자, 어느덧 민족 최대의 명절 설이 지나가고 설레이는 새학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마도 많은 학생들이 새학기를 맞아 학업과 과제, 고화질의 영상 시청이나 편집, 그리고 게임까지 다양한 작업을 병행할 수 있는 2월의 게임용 표준 PC가 있습니다. 먼저 CPU로 AMD 라이젠 7 4세대 5800X를 탑재했습니다. 그야말로 고사양의 gaming PC를 구동하기에 최적의 제품이라 할 수 있죠. 우선 8개의 코어를 탑재했고요. 실제 작동 시 무려 16개의 thread로 인식돼 multi-core 기반의 게임은 물론 영상이나 이미지 편집에 있어서도 상당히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36MB 크기의 캐시 메모리로 높은 컴퓨팅 성능을 자랑합니다. TDP가 105W로 비교적 낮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전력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메인보드로는 ASUS PRIME X570-P/CSM 대원 CTS를 사용했습니다. MOSFET과 드라이버를 단일 패키지로 결합한 닥터 모스와 함께 8 플러스 4phase의 전원부를 구성해 뛰어난 전력 효율을 자랑합니다. 최대 2개의 PCI Express 4.0 규격의 M.2 슬롯을 탑재해 SSD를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RAID 구성까지 가능합니다. 다음 메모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린 C&I에서 유통 중인 GeIL DDR4 3200 CL22 ORION RGB Gray를 사용했는데요. 8GB 용량의 제품 2개를 탑재해 총 16GB로 구성해 고사양의 gaming PC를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튜닝 효과를 준다는 점도 매력적인 부분인데요. 전원이 인가되면 상단에 위치한 LED 바에서 RGB LED가 점등됩니다. LED 바는 그라데이션 패턴이 더해졌기 때문에 겨울밤에 어울리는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그래픽카드로는 이엠텍 지포스 RTX 3060 Ti STORM X Dual OC D6 8GB를 탑재했습니다. 14,000MHz의 clock으로 작동하는 8GB 용량의 GDDR6 메모리를 탑재해 QHD급의 고해상도에서도 몰입감 넘치는 화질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Backplate는 무거운 그래픽카드를 장시간 사용함으로써 기판이 휘어지는 것을 방지해 줄 뿐만 아니라 air hole 설계로 공기 순환이나 냉각에도 효율적입니다.
자, 다음으로 SSD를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론 Crucial P5 M.2 NVMe 대원 CTS 500GB 용량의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워낙 속도가 빠른 데다가 마이크론 제품 특유의 안정성까지 더해져 gaming PC부터 전문가용 PC까지 정말 다양한 시스템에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케이스로는 잘만의 i3 NEO를 사용했습니다. 우선 전면 full mesh 디자인으로 통풍 효과와 튜닝 효과를 모두 잡은 점이 돋보이는데요. 그래픽카드의 경우 최대 355mm의 길이, CPU 쿨러는 최대 162mm 높이의 제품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라디에이터도 전면에 최대 360mm까지 달 수 있어 하이엔드 시스템을 구축하기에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gaming PC의 심장 power supply로는 맥스엘리트 MAXWELL BARON 700W 80PLUS BRONZE 플랫을 탑재했습니다. 높은 효율과 안정성은 물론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됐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대 88% 이상의 높은 전력 효율을 보장하는 80PLUS BRONZE 인증을 받았고요. 105도의 일본산 capacitor를 적용해 한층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PU cooling fan입니다. 고성능 CPU를 장시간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에 걸맞는 CPU cooling fan이 필요한데요. 타워형 공랭 쿨러인 PCCOOLER PALADIN 400이라면 그 역할을 충실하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촘촘하게 배치된 56개의 적층 알루미늄 heat sink가 CPU의 열을 빠르게 식혀주고요. 최대 팬 속도가 1600rpm, 최대 풍량이 81cfm으로 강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음이 18dB로 상당히 조용해 한층 쾌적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다나와가 선보인 2022년 2월의 게임용 표준 PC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게임뿐만 아니라 이제 곧 다가올 새학기를 맞아 학업과 편집 등 다양한 작업을 병행할 수 있는 PC를 맞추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3월의 표준 PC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